안녕하세요. 마음의 위로와 힘이 되는 캘리그라피를 쓰는 캘리그라퍼 으뜸캘리입니다. 오늘은 대망의 마지막 단어 시간인 네 글자 단어를 쓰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보고자 해요. 지금까지 썼던 두 글자, 세 글자와 다르게 네 글자는 두 가지 형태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두 가지 형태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네 글자만이 가지는 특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의 문구는 대한민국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써보고자 합니다. 맨 위에 한번 일단 정자체로 써볼까요? 자, 영상에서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안 보이시는 분들은 확대를 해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우선은 대한민국이라는 글씨를 가지고 네 글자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네 글자 쓰는 방법을 할 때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. 바로 두 글자, 세 글자와는 다르게 포인트를 주는 곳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두 글자를 한번 우리가 예시를 한번 드려볼까요? 두 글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포인트를 하나 아니면 두 가지라고 얘기를 했어요. 앞에서 세로를 주거나 혹은 뒤에서 가로를 주거나 혹은 앞에서 가로를 주거나 뒤에서 세로를 주거나 이렇게 두 가지 방법 중에 많게는 두 개, 되도록 한 개를 얘기를 드렸고요. 세 글자는 태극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. 그때는 앞에, 그러니까 두 개를 준다면 앞과 뒤, 하나를 준다면 각각 하나씩 가능하고, 만약에 가운데 거를 준다면 가운데만 주는 거고, 앞에와 두 개는 연달아서 주지 않는다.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는 곳들이 정해져 있었습니다. 근데 반면에 네 글자 같은 경우는 포인트를 주는 곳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왜냐하면 네 글자는 형태가 딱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. 바로 그냥 처음 제가 대한민국을 적었던 데처럼 쓰는 가로의 형태와 그리고 두 글자 두 글자씩 나누는 문장의 형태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벽돌 형태라고 하는데 가로 형태와 벽돌 형태 두 가지 형태밖에 없어요. 물론은 꺾기라는 방법과 배치라는 방법을 따로 쓴다면 형태가 다양해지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 형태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이 기본을 일단 잘 하셔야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변화나 꺾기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. 자, 일단은 기본적으로 해볼게요. 대한민국을 쓴다고 할게요.
자, 이렇게 가로로 한 줄의 글씨를 쓸 때는 똑같아요. 포인트는 앞에, 뒤에 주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형태, 기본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문장을 쓰는 이 기본적인 형태에서는 앞호는 뒤에 포인트를 주시면 됩니다. 양쪽에 다 주셔도 되고요. 단 중간에 들어가는 글씨에는 포인트를 주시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에 태극기를 설명드렸던 것처럼 형태가 이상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. 앞에와 뒤에를 준다는 거는 조금 더 단단함을 주기 위해서고, 앞만 주고 뒤에를 줘도 되고, 뭐 천천히 주고 다른 세 개를 앞에 거를 안 주고 뒤에만 줘도 되는데요. 뒤에만 주는 거는 되도록이면 지양해 주세요. 네, 되도록이면 지양해 주시고, 앞에만 주거나 아니면 양쪽 끝에를 주거나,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로선이면 가로선, 세로선이면 세로선 중복되지 않도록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형태가 더 이상 포인트를 주기가 어려워요 라는 글씨는 이런 형태예요. 이렇게 글자가 하나의 마치 덩어리가 되어 있는 형태, 이 형태에서는 여러분들께서 포인트 주기가 되게 어려우실 겁니다. 이런 형태에서 여러분들께서는 중요하게 해주셔야 되는 거는 글자를 아예 정해주시는 게 좋아요. 위에를 강조할 것이냐 아래를 강조할 것이냐를 정해주시는 것도 좋고요. 아니면 제가 나중에 문장을 쓸 때 알려드릴 거지만 필압이라는 거를 이용해 주셔도 좋습니다. 이 필압이라는 거는 뭐냐면 굵기에 영향을 줘서 뭐 어떤 글자는 굵게, 어떤 자음은 뭐 얇게, 이런 식으로 굵기에 힘을 줘서 변화를 주는 건데요. 이런 것을 주거나 아니면 강조할 글자를 정해서 하시는 것도 좋아요. 만약에라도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이에요. 이런 형태, 앞뒤로 네 글자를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배열하는 형태라면 되도록 안 주는 게 좋지만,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나는 꼭 포인트를 주겠다라고 하면 필압 혹은 강조할 글자를 정해서 하라는 거예요. 자, 필압은 나중에 문장할 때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강조하는 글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대한이라는 글자만 강조해 볼게요. 대한, 민국은 조금 더 작아야겠죠? 민국, 이런 식으로. 근데 약간 느낌이 이상하죠, 확실히? 어쨌든 간 줘보는 거예요. 반대로 대, 한, 민, 국 이런 식으로 반대로 줄 수도 있겠죠? 위에 걸 주거나 아래 걸 주거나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주실 수도 있는데, 저는 네 글자 글자를 쓸 때는 되도록이면 포인트를 쉽게 줄 수 있는 첫 번째 형태를 추천드립니다. 가로 형태를 그냥 한 줄로 쓰시는 게 가장 형태를 주시기에 가장 편하고요. 이런 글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붓펜을 쓰고 있지만 붓으로 쓰실 때 도움이 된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. 자, 여기까지 네 글자 글자고요. 마지막 단어 시간이었어요. 솔직히 네 글자에서는 크게 드릴 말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우선은 그래서 네 글자는 이런 식으로 가로 형태, 되도록이면 한 줄 형태를 많이 연습해 주시고, 이렇게 네모 박스 안에 들어가는 형태는 되도록이면 기본만 정해 주시고, 네, 이렇게 나중에 필압을 배우신 다음에 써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문장을 쓰는 방법을 연습을 할 거예요. 구도를 잡고 단어를 배치를 어떻게 할 것인가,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필압을 주면서 표현을 할 것인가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거니까요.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전 그러면 가볼게요. 안녕.